원주시 단구동 원주시 단구동 원주시 단구동의 아이들 조문 상징 리본 구름이 뜨는 것은 어, 원리상 다 이유가 있는 것이요. 예, 원주라고 하는 것은 언덕원자 고주자 쓰지만 그 음력이, 발음 음력이 온 많고 한 많은 것을 주관한다. 온 많고 한 많은 것을 주관한 것. 또는 염원 원하는 것을 주관한다. 이런 뜻도 되고 그래. 그 단구동, 그 아이동자 거꾸로 하면 구단이에요. 동 아이들 구단이다. 그러니까 영리한 거, 뭐 구단이라 하면 단수가 높은 거 아니야? 어, 그러기도 하고, 여도 무슨 구단, 공을 구단주 그러잖아. 공 같은 거 노는 걸. 예. 이제 여기서 원주 어, 행정구역 생김서부터 살펴보기로 합니다. 지금 이거 얼른 봐도 대박 여러분들 보이잖아요. 아이가 코, 아이가 큰 족적을 남겼다. 이렇게. 우리가 이 에, 말하자면 진이시 부역자 반민족 행위, 행위자들 매국역도들이 어, 해, 해방 전후를 백팔 년간을 악마들이 다스렸다는 것을 표현해 주는 것을 그걸 에, 희생정신을 치러서 아이들을 꽃 꽃다운 아이들을 희생을 치렀다. 큰 족적을 치르면서 그 재물하시 재물을 만들어 가지고 그 악마의 세력을 퇴치시켰다. 이런 이런 식으로 표현해 준다. 이런 말씀이지. 그러니까 얼마나 이 한 많고 온 많은 거예요. 그리고 한 많고 온 많은 것을 주관하는 원주에서 아이가 지금 큰 족적을 남겼다. 이 발족자 발 아니야 이렇게. 그리고 아이 코가 머리를 이렇게 머릿결을 뒤로 날리면서 나 이렇게 일로 뛰네 활약상. 그래도 얼른 보니까 처음에 이렇게 봐가지고 이 천사가 날개를 다른 걸로 봐야 했는데 그 잘 보면 이렇게 에이 코가 여기 있고 눈이 있고 아주 색색하게 다 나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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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머릿결을 뒤로 날리면서 큰 족적을 남겨가서 뛰노 뛰고서 날아가는 구름으로 형상을 그리고 있잖아. 그야 이제 요 원주시 안에 단구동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이 단구동이 이렇게 A가 거꾸로 뭐 침몰해 배가 침몰해 처박혔는데 이 저 저 이 처박혀 있는 모습이 거꾸로 매달려 있는 모습, 손 손가락가 이렇게 가르쳐서 뭐 여기 원주 치악산에 또 아리굴 아이들 상징하는 리본 구름 굴이 있다 이런 것을 표현해 준다 이런 말씀입니다. 여기 여기 따리굴이 여기 치악산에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충청도 터널이 있지만 여기도 치아 터널이 따리 터널이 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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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겨 먹었다 이런 말씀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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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따리 원주 따리 그림입니다. 이것이 이것이 원주 따리 그림이에요. 이렇게 이 애들 리본 그렇게 그 상징하는 그림 아니야. 이것을 다 지금 잘 가르쳐주고 있다. 이것은 누가 만들었느냐? 외놈이 와 우리나라 아, 민초들이 고효를 착취해서 만든 것이 뚫어놓은 것이다. 환경 파괴를 그렇게 했다는 뜻이겠지. 이게 이렇게 이제 눕혀놓은 그림을 이렇게 세워놨습니다. 이렇게 변원 행정구역, 원주 행정구역을 여기 지금 이걸 해, 행성이라 그래. 이걸 말하자면 이렇게 이걸 행성군, 행성군을 바로 세워놓으면 수직군이 될 거 아니야, 이치적으로. 이렇게 바로 세우니까 행성군 이렇게 되는 거지. A가 이제 뛰어가잖아. 뛰어가면서 큰 족적을 이 세상에 남겼다. 이렇게. 아, 여러분들 잘 이해하시겠지? 큰 발자국 칵 찍힌 걸. 아, 그러면서 말하자면 온 많고 한 많은 것을 자, 한설인 걸 풀어제끼면서 어, 저 재물화 된 것을 표현해 주면서 저 어, 악마의 악도의 세력들, 아, 적폐의 세력들을 청산하라고 그런 재물이 된 모습을 그려주었다. 그리고 반드시 그 퇴치시켜야 된다. 아, 이것을 여기서 잘 말해준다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저 적폐 청산시킬 분들을 기득권을 해가지고 해방 후, 해방 전후 일제 삼십육 년간 지하에 괴뢰가 돼가지고 이 협조하던 세력과 그 후에 그 기득권의 후손들 잘 먹고 잘 사는 세력들 다 청산해서 다 개원해야 된다. 이런 것을 여기서 잘 표현해 준다. 이런 것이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행정구역이라는 게 대단한 거예요. 이 행정구역 생김이. 그러니까 요, 이런 다 이 그 시대의 상, 상을, 그 시대의 난맥상이나 뭐 난개발상 모든 역사적 사건, 사고를 다 표현해 주는 것이 바로, 아, 그 시, 그 지역마다 고유적 명사로 달아놓은 이름과 또 그 거기에 걸맞는 행정구역, 그 시대 상황에 발맞춰 나가는 행정구역 이 그림으로서 그 역사를 잘 말해준다. 역사 기록을 잘 말해주고 있다. 아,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예. 예, 그리고 다음 강론을 또 이렇게 추가로 달았습니다. 예. 예, 세월호를 침몰시킨 지 천칠십삼 일 만에 에, 그 배를 보게 되었는데, 이게 바로 아이란 숫자입니다. 동몽입니다. 그냥 아이들이란 뜻이에요. 산수몽, 산수몽, 산수몽 천칠십삼이다. 삼 변 육, 일 변 칠, 공, 공 변 칠, 일 변 칠에서 이것은 산수몽, 아이들이란 뜻이고, 모음깨, 모음깨요. 모음깨, 여러분들. 역상으로는 모음깨, 이렇게. 그리고 오효동입니다. 예. 그러니까 동몽이지, 아이들. 아, 아이들 동몽이다. 이게 이제 이렇게 말하자면은, 에, 이 육 일은 육 하면 사가 남잖아. 그러면, 에, 이 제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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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노, 유, 유, 동요를 보려 하면 사십칠이니까 육, 팔이 사십팔이니까 오효동, 오십삼이 육, 구, 오십사니까 오효동. 그러니까 동몽입니다. 예. 아이들이다, 이게. 아, 아이들을 보게 되었다. 아, 천칠십삼 일 만에 다시 아이들의 영혼을 보게 되었다. 영혼이 하늘로 올라 올라가는 걸 보게 된다. 이런 뜻이겠지. 다시 아이들을 보게 되었다. 그 배를 보는, 봄으로 인해서, 세월호 침몰시킨 배를 봄으로 인해서 다시 아이들을 보게 되었다. 이런 논리체계.
몽깨 형상은 수레둔께 어려움이 어려운 형상이 엎어진 걸 말하는 것이 두, 둔몽이 다 좋은 상관, 혼몽이 그러니까 두 어렵게 돼가지고 용이 독수해서 용독수가 아니 수레둔께 용이 독수해가 조화를 부리가지고 어, 몽깨 배를 뒤집어 엎은 용이 말이야. 아, 갑진일사 복둥아 이렇게 배를 엎었다니 갑진시 엎은 거 아니야 그날. 그 엎어져 킨 가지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산수 몽개 혼몽하는 애들 물을 잡아놓는 걸 말하는 거지. 근데 이 지금 천칠십사 년 안에 다시 아이들을 보게 되었다. 아이들 배를. 그래서 이 동몽이라고 그래요. 동몽이니 좋, 좋구나. 좋긴 뭘 좋아. 생각을 해봐. 흉이지. 아니지. 애, 원래 장사를 지낼 적에는 흉장이라 하는 거요. 흉할 흉자를 써가지고. 그게 길하다고. 근데 반대가 됐으니까 흉할 수밖에. 정말로. 이치가 그렇잖아. 장사를 누가 길장이라 하는 사람이 누가 있어. 수장을 시켰는데 길장이래 흉장을 시킨, 그게 이게 잘못된 말인 기지. 잘못된 말, 이게 잘못된 말이랄 말. 동몽길이 애들 잡아줬겠다 이런 소리요. 어, 그런 논리를 잘 알아는 거지. 여기 한 가지로 논리체계로 풀리는 거 아니야. 그 상황 따라서 이렇게도 풀리고 저렇게도 풀리고 동몽길이해서 동몽애가 좋아져서 뭐 좋아지는 방, 방법도 있겠지. 그래 어떤 다른 논리체계 다른 일을 견주해서 유추해서 어, 풀 적에는. 그렇지만 여기 현재도 애 여, 잡아넣어서 여, 여 수장시킨 애들 잡아서 수장시키는 거, 이건 흉, 흉, 흉이란 뜻이에요. 이 길하는 것이. 아, 장사에 누가 길장이요, 길장. 호상이라고 하는 말은 들었어도 칠십 먹고 팔십 먹으면 아유 호상이십니다. 이렇게 그 경하 그 자식네들한테 좋게 들으라고 그렇게 팔십 먹고 구십 먹은 노인네들 돌아가신 호상이라. 그래가지고 누가 호, 호상이고 저거 저거 만, 만수무강하고 어머니 부모님 참 어, 당상 부모 천년수나 천년만년 살기를 바라는 게 자손된 도리인데, 아, 그런데 그걸 저게 길, 저 사람이 죽은 걸 길장이라 할 수가 있어. 길하다고. 그리고 흉장이라고 쓴단 말이야. 그게. 근데 여기서 여기 길하다고 하면 좋은 게 있어. 그, 그러니까 아마 그 비교, 그 비유, 뭔 일을 비유하는 걸 다 봐가지고 길할지 짤 쓴다 하더라도 흉하다는 것을 상징한다는 걸 여러분들 잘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예. 예, 그런 논리체계가 있다는 것을, 어, 여기서 잘 보여준다. 이게 애들 장사 지낸 거, 애들, 아, 아이동자, 호몽하게 아이들 장사 지낸 것을 보게 되었구나. 흉한 것을 다시 보게 되었구나. 이런 뜻입니다. 예. 그래요. 한편으로는 참말로 이게 우리 인간들이 할 일을 뭐 할 짓을 못할 짓을 하는 거예요. 그 권력에 혈안이 돼가지고 악마들이 서로 으렁거리고 사상 이념 싸움하고만 어, 어, 우리 자, 아, 자식들을 이렇게 잡아놓고 제물로 하하시키잖아요. 악마들 무리들한테. 이게, 이게 이런 악마들 무리를 반드시 어, 청산하고 부역자 청산을 시키고 적폐 청산을 해야 된다. 이런 논리입니다. 예. 여기까지 강론하고 다음에 강론을 지금 이렇게 먼저 한 강론을 이제 이어, 이어볼까 합니다. 예.
팔 일오 말인즉 그 해방이라는데 해방 아니에요. 팔 일오를 이제 기준하에 정점 전후를 본다 할 것 같으면 악마의 무리들이 백팔 년간을 세상 우리나라를 지배한 거예요. 물론 열강 각축전 각축해가지고 세상 온 지구 세계를 다 악마가 다스렸다고 볼 수가 있겠지만 악마의 권력 행사를 하지 말아야 할 악마 집단이 말하자면 이 지배한 것이다. 아, 이렇게 보고 있어, 이 강사는. 근데 그 악마를 잡기 위해서는 커다란 희생을 치르고 임진란 때도 이 말하자면 외놈이 사람을 잡아 우리나라 사람을 잡아서 제물로 바치고서 쳐들어왔잖아. 아, 그와 마찬가지로 큰 희생을 요구한 것이네요. 아, 왕가 유마라 그 저게 에, 그, 그 희생을 요구하잖아. 택지책에 본다. 밀어내려면. 밀어내고 밀림 당하려면 그렇게 희생을 요구하는 거야. 그게 말하자면 그 악마 무리들을 잡기 위하여 아이들을 희생시킨 거, 아이들 말하자면 떡밥으로 던진 거나 마찬가지. 떡밥, 떡밥으로 활용을 시킨 가지고 악마 무리들을 제거한 거예요. 악마 여지껏 해먹은 기득권한 악마 무리들을 말하자면 어, 매국력도 부역자 세력들이 저 집권한 거 아니에요. 해방전 이제 말해 광복이라 하는 거는 기준이 광복도 아니지만 그 삼십육 년간 일정 치하하고 다음에 칠십이 년간 해먹고 그 다음에 칠십이 년 중에도 오십육 년간 아주 해먹지 말아야 할 그 군사폭도 아이들, 에, 그런 놈들을 잡기 위해서 그냥으로는 절대 잡히지 않거든. 이렇게 험한 개실이 이렇게 아주 어, 커다란 희생 아이들이 그 꽃꽃다운 아이들 희생을 치러가지고서 그놈들을 물러서게 하지 않고선 저 악마의 세력이 물러나지 않고 그 악마가 그러니까 악마의 무리들이 말하자면 그것을 요구, 우리를 물리치려면 우리를 물리치면 커다란 희생의 제물을 다, 어? 제물을 희생, 희생의 제물을 다. 그래서, 어, 그래서 먹고 떨어지게. 먹고 떨어지는 것이 지금 그런 형국이 되었어요. 아, 지금 그것이 이제 풀려서 나가는 게 얼마나 억울하면 그래. 하늘에 이렇게 리본 구름, 아이들 조상한 리본 구름이 떡에서 더군다나 다 원주시 단구동이라는 원이라는 원이라는 원이 풀린다는 건 원을 갖고 있는 것을 뜻하는 게 원주, 원의 주, 주, 원을 주관한다. 한설이고 한, 원, 원, 많은 걸 주관하는 그 원주의 단구동이라. 어, 단구동에 그 아이 그림을 봐. 까꾸로 처박혀 있잖아요. 애들이 침몰됐다고. 그러면서 저길 가르치잖아. 우리가 짓밟혔다고. 손, 손가락으로 저 지악산의 그 중앙선을 쭉 가르치고 내려가니 그 노무현이 그 배, 그 구두발로 짓밟은 데까지 이어놓잖아. 아, 아, 봉하마을까지. 그렇게, 그렇게 그, 어, 난개발한 것이 전부 다 악마의 세력들이 그렇게 했다. 이런 말씀을 잘 표현해 준다.
이렇게 봅니다. 이 강사는. 예, 그러니 거기서 이제 리본 구름이 뜰 원을 주관하고 원 많고 한설인 것을 주관하는 원주, 원주에서 그렇게 리본 구름을 띄워서 모든 만천하의 민초들, 백성들을 알게 한다. 아, 원 많고 한 많은 것이 풀려나가는 걸 보여주려고. 어. 그리고 우리는 그렇게 희생을, 재물을 저 매국력도 부역자 세력들을 어, 물리치기 위해서 희생을 치르는 어, 떡밥 역할을 했구나. 아, 이로 인해 해가지고 저 온 많고 한 많은 게 풀려나가 좀 우리들 악마의 세력이 물러났으면 좋겠구나. 이런 것을 어, 표현해 준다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지구 환경에 그 난개발시키거나 행정구역 그리거나 어디 나라 어느 고유명사의 명사, 지방 이름, 지방 명적 명사 다 그렇게 아 그냥 붙여 있는 것 같아도 다 이유가 있고 그거 어떻게 풀려나간다는 걸 다 표현하기 위해서 있는 것이 아무렇게나 뭐 개똥이 쇠똥이 이렇게 짓는 게, 개똥이 쇠똥도 개똥을 보면 개똥이라고 쇠똥이 보면 쇠똥이라고 짓잖아. 그런 식으로 그것이 개똥 역할하고 쇠똥 역할을 한다는 것을 다 표현해 주기 위해서 그렇게 짓는 것 아니야. 또 그거 그래 그런 고유명사가 다 그 써먹히게 돼 있다. 이게요. 그럼 예를 들면 이제 우병우로 이제 또, 또 역시 살얼음판 푸른 기와죠. 살얼음판에 그래 낚시 작전을 다 그다 그 요소 요소에 적시적소에 다 사람이나 모든 만물이 다 써, 써먹히게 이렇게 집어넣는 거예요. 아니 병이 우는 소, 소축자 소 아니야? 예. 속인 소인데 병든 소라 이게. 그 병든 소 병축이요. 병자 정축을 말하는 것만 아니라 병축이니까 병자 신축에 비해 천지 합으로 잡아제킨다. 신축을 오십육 년간 해먹은 신축을 병자로 잡아제킨다는 것을 줄여서 놓기를 병축으로 놓은 것이 그러니까 속인 소인데 병축이다. 아, 이런 말씀, 병자 신축이다. 이런 말씀이야. 그래서 그걸로 거기 그 사람이 거기 우병우가 들어가서 가진 공작을 그렇게 꾸미지 않으면 이렇게 걸려들겠어? 낚시 미끼가 되지, 되어서 돌아가겠느냐 이런 말씀이야. 예. 그러니까 사람이 어느 사람 무슨 이름 쓴 사람 무슨 건판사는 무슨 장차장이나 무슨 장관 이거 다 예, 요소 요소 적시적소에 다 그렇게 집어넣고서 아, 이 백팔 년간 해먹던 양마 세력을 아, 퇴, 퇴출시, 퇴역시키는 거지 말이야. 그 부역자 세력, 기득권. 이재용이도 다 그 이유가 있으니까 그때 그 당시에 다 그렇게 와, 어, 뇌물을 써 공여를 받게 되고 서로가 주고받게 돼서 이렇게 그물화되는 것이지 말이야. 그물 투망화돼 가지고 잡히게 들게 마련인 거야. 아, 이렇게 만들어 놨다. 세상 굴러가는 것이 다 앞서도 말했지만 음양태극 서로 물리고 물리고 이 치아만 물리고 묻혀서 한 사람 한쪽이 말해 사냥꾼이라 한장은 사냥물이 되고 이렇게 예. 아, 엽사와 사냥물이 돼가지고 서로 물려가지고 있는 거예요. 서로 딱밥 작전. 그래서 힘이 세력이 균형이 이를 적에 잡혀먹히는 거지. 한쪽이 세력이 균형이 반대로 또 힘이 시즌 또 이짝것이 잡혀먹고 저쪽이 잡혀먹지 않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굴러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백팔 년이라는 것을 이걸 이제 칠십이 년 백 얼마 이렇게 마무리 지으려고. 이게 그러니까 여지껏 기득권이나 세력하든 다 퇴출되고 거짓건 다 개워놔야 돼. 해먹었던 것이. 그 무리들이, 그 무리들이 해먹었던 걸 다 개워놔서 어, 새로운 세상을 열어야 된다. 그게 부역자 말하자면 적폐청산이라는 게, 적폐청산을 누가 잘 할 것인가? 어느 힘 있는 자가 아, 고난을, 고난을 지고서 새로운 세상을 열 것인가? 뭐 그냥 뭐 용서하니 그래 뭐 자부가 잘 지내니 이런 거 없어. 그러면서 그저 위야뭐야 흐지멍텅하게 흐리멍텅 흐지부지하게 넘어갈 생각하면 절대 안 되지. 이걸 깨끗하게 다 말하자면 서유럽의 그 나치들 정, 정리하자, 나치 부역자 세력들 정리하자, 다 청산 다 해가지고 처먹었던 거 다 개워놓고, 내, 내 사돈의 팔천, 내 일신이거나 내 뭐 다 거기 걸려들었다면 다 잘라내고, 내가 죽는 한이 있더라도 다 정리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요. 깨끗하게 깨끗하게 다 정리한 다음에 그, 그 토대 위에 새로운 세상을 열어야지 우리가 잘 살고 우리 민족이 열강에 이렇게 각축전에서 놀이개가 되지 않지. 그러지 않고 계속 그래 그냥 위암에 흐지부지해서 넘어간다면 결국은 미국이나 송국 이런 놈들을 아, 이제 알력 상간에 들어가지고 그들 농, 농락감이고 사 전쟁 이래 그런 걸로 놀아나게 된다. 이게. 그런 놈들을 도리어 우리 힘으로 우리나라가 유리하도록 이용해서 사용해서 살아야 할 거를 뭘 뭉글려야지. 도리어 그놈들한테 놀이개감으로 돼가지고 결국은 우리는 그냥 다 부서지고 말게 된다. 이게 우리 민족이 다 와해되고 만다는 거지. 아마 박정희가 그, 민, 어, 저기 말이야, 거세 작전 삼아 쓰기서부터 잘못된 거 확실하잖아. 그때 뭐 고리챙이 뭐 이런 거 정리한다고 건방지게 세상에 군사폭도 세상을 들여보고서 한다는 게 그렇게 해도 나중에 끝내가지고 그렇게 뭐 불알 까기 작전, 거세 작전 말이야. 예, 민초자재들 절대 빈공, 어, 퇴치명군하여. 예, 예. 거세작전 벌여가지고 자기 민족들을, 자기 민족을 그래 거세했다는 건 세상에도 역사에도 없어. 그런 거는. 어, 그건 뭐 황, 황관이 전 세상 백성을 황관 만들려. 그리고 아주 완전 외놈이지. 그래. 막 외놈한테 외왕한테 혈서 써가지고 외놈한테 그 뭐 저기 했다는 거, 그 부역자, 어? 저 완전 매국 역도지. 그러니까 우리나라 제 자, 자손들을 죽여서 손을 줄이려 했던 거야. 그런 놈들, 악마의 세력들을 퇴출시키려면 이만큼 커다란 희생을 아, 필요했다는 것이지. 그래, 그 희생을 필요한가 아까운 꽃다운 우리 하, 젊은 아이들을 다 갖다가 내 자식 같은, 내 자식이지 뭐. 내 자식을 다 잘못 삶아 먹힌 거지. 그죠? 악마 놈들. 그놈들 반드시 처단해야 돼. 그놈들 그냥 절대 놔둬. 그좀 뒤에 배경 봐주는 놈들 다 모두 유대 코제비 양캐, 코제비 유대 개동야서 아, 소호의 유대 조상 역사책 믿는 놈들이 그놈들 뒤에서 조종한 놈들이요. 그놈들 다 잡아 죽여야 돼. 그놈들, 그, 저, 저, 그놈들 다 잡아줘. 신앙 종교 뭐 자유 없어. 그놈 다 적폐청산 시켜야 돼. 개동야서, 아, 이 천주학제, 이 천주실이 한번 가지고 들어올 적부터 잘못됐지만 이조의 아, 소현세자가 그놈들 다 청, 적폐 청산시키고 또 그 전에 저, 저 천주학제 이전에 신라에 무슨 육주 혜능이니 뭐니 온갖 뭐 불국사니 뭐 이차돈이 있던 하는 그놈들 다 적폐 청산시켜야 돼. 그놈들 그 저 천축국에 온 이 사상 이념 이것도 다 우리, 결국은 우리나라를, 아, 우리나라 민초들의 두뇌를 숙지박아가지고 지들 씨내리려고 하는 거, 시종자 내려가지고 어, 부지하려고 하는 악마의 이론 논리 체계, 악마의 이념 사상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놈들 다 적폐청산시켜야 된다. 이거 절대 그 우리 이 한민족이나 이 뭐 여기 백성들을 좋게 하려고 한 거 아니야. 전부 다 이용하고 활용해서 그 귀신들이 뿌리 내려가지고 으렁거리려고 했던 것이 악마들이지. 악마 사상 이념이야. 아, 무슨 제자백가 사상인 외국에서 외래에서 들어온 여기 이 한반도로 이렇게 어, 흘러 들어온 무리들 무슨 뭐 동토의 세력이니 머리 깨우치겠다 이런 것을 어, 주, 에, 저, 슬로건을 주장을 내걸고 들어왔지만 전부 다 이 순박한 백성들을 어, 이용하고 활용해가지고 아주 어, 이전 투구판을 만들려고 하던 그런 이념 사상파이라 이게. 그런 놈들 다 그런 사상 물리 논리 체계를 다 내쫓아야 된다. 새로운 논리 체계의 이론 체계가 어, 서야 돼. 어, 우리 민족이나 세계를 위해서 전 세계의 인류를 위해서 그런 논리체계의 사상 이념이 새로 나와가지고 뭐 레닌이 뭐 혁명이라든지 공산혁명, 자본혁명 이런 것 외에도 정신적 혁명이 새롭게 되는 그런 논리체계 이념 사상이 나와서 저들의 여지껏 구태의연하여서 세상을 몰락으로 만들고 병들게 만들던 그런 사상 이념체계를 다 물리쳐야 된다. 아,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이게 강조하는 바입니다. 그래 이렇게 크, 새로운 세상이 열리려면 커다란 희생을 요구하며 아, 그 커다란 희생은 우리 가슴들을 아, 쓰리고 아프게 하는 그런 것을 맛보게 한다. 반드시 그 적폐청산할 세력들을 완전히 깨끗이 청산해야 된다. 아, 무슨 뭐 가만히 있어는 뭐, 뭐 영웅의 공무수수 쓴다고 일을 대어버리려면 모든 뭐 달콤한 말을 하더라도 일단 권력을 잡고서는 콱 틀어주고서 어, 군사계엄령을 선포하던 저놈들이 주장하던 식으로 반대로 계엄령 선포하고 싹 다 때려잡아야 돼. 저, 이 기존에 해먹던 무리도 다 개워놓고. 아, 자, 아직은 거의 이, 여기 말이야. 우, 저, 어, 어느 한편을 들고, 저, 어, 큰 대국의 등을 뒤, 어, 저, 말이야. 어, 뒤에 업고서 나대던 호가호위 세력들을 모두 다 때려잡아야 된다, 이거. 어, 그놈들 다 퇴, 퇴출하게 하고, 뭐 투표로 하자 아니면 다수결 원칙이니 뭐 이러면서 투표하지 않은 놈들, 그런 놈들 다 때려잡아야 돼. 그런, 그런 와서 악마의 세력들이야. 어, 힘만 믿고. 그래도 그 이번에 뭐 껍적껍적해도 뭐 친박, 진박, 친박, 뭐 온박, 다 양박, 양하박, 치박 뭐 이런 거 다 그래 떠들다가 결국 다 두들겨 맞는 거 아니야, 지금. 어. 어, 그런 놈들 다 퇴출시키고 새로운 세상을 열어야 된다.
이것을 거듭거듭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여기까지 이번에 강론을 다 하고 마칠까 합니다. 이 세상은 그렇게 큰 새로운 세상을 열리려면 큰 희생을 요구해서 우리들 가슴을 쓰리게 했다. 그렇지만 아직 끝나지 않고 그 정리는 아직 안 되고 청산은 안 되었다. 적폐청산을 반드시 깨끗이 한 다음에 새로운 세상을 열어야 된다. 그런 토대에 여기까지 강론하고 마칠까 합니다.